신랑 입장. 신랑 입장. 신랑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이 날이 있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기다려왔고, 그리고 그 기다린 만큼 굉장히 많이 떨리고 긴장하고 있을 한 사람이 저기에 문 뒤에 서 있습니다. 자, 아름다운 신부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더 큰 박수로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부 입장!
이게 뒤로 가서 찍어야지. 바보야, 찍으려면 뒤로 찍어야지. 어?
이제 두 주인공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고개가 더 많이 숙여지는 자가 상대방을 더 많이 존중한다고 검색이 되더라고요. 신랑님 한번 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성인으로서 첫 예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너무 보기 좋은 커플인 것 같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내빈분들을 향해 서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존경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모든 내외빈분들 앞에서 결혼을 약속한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맹세를 담아 혼인서약을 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서약서.
혼인서약서.
햇살이 따스한 5월의 끝 무렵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내 지연이와 부부의 면을 맺게 되었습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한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연이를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함께했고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 든든한 위로와 버틸 지켜준 지연이가 있었기에 웃을 수 있었습니다. 저 또한 지연이가 예쁜 웃음을 잃지 않도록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하늘 오빠에서 이제는 남편이라는 자리까지 함께 와준 신랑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아직 세상을 많이 겪어보지 않아서 모르는 것이 많은 저에게 배울 점이 많은 남편을 만난 것은 저의 가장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남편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앞으로 함께할 미래를 생각하면 따뜻하고 행복한 날들이 먼저 떠오르겠지만 분명 쉽고 좋은 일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서로 신뢰하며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제 편이라는 남편에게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변하지 않고 서로의 인생에서 더없이 좋은 배우자로 친구로 살아갈 것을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0년 5월 30일 신부 문지연.
2020년 5월 30일 신랑 김하늘.
자, 신랑 신부는 단상을 바라봐 주십시오. 자, 이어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을 신부 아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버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 아버지며 신랑 김하늘 장인 문학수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저희 딸과 사위 결혼식에 함께 축하해 주시기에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양가 친척 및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선언문. 오늘 저희 사랑하는 딸 신부 문지연 양과 저희 사랑 사위가 될 신랑 김하늘 군이 부부가 되려 합니다. 지금 이 자리는 신부의 부모님 저희들에게는 새로운 아들을, 신랑의 부모님에게는 새로운 딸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김하늘 군과 문지연 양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2020년 5월 30일 신부 아버지 문학수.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혼 선언으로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내빈 여러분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됨을 한 번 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성혼 선언에 이어서 계속해서 신랑 아버님의 덕담이 있겠습니다. 아버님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김하늘 아버지 김학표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여의치 않은 시점에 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저희 아들 결혼 축하를 위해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많은 분들, 선배님, 후배님, 지인, 그리고 친구들, 또 저희 아들과 며느리 친구, 동료 되시는 분들, 먼 길에서 한 걸음도 달려와 자리를 함께해 주시는 친지들 송구하고 감사합니다. 특히 사모님의 가족과 좋은 인연을 맺어 한 가족이 된 것이 큰 기쁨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 가족을 대표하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들 며느리에게 아들아, 이름만 불러도 심장이 뜨거워진 너를 내가 키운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세월은 30하고도 두 해가 넘었구나. 너에겐 이만큼 성장하느라 더딘 세월이었을 테고 나에겐 너의 얼굴 보려니 참으로 빠른 세월이었다. 힘든 과정을 잘 견디며 16년 세월 동안 장교로서 자격증 멋진 남자 생활을 온 너에게 아빠는 늘 감사하게 생각하면서도 더 큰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한 마음도 든다. 아, 오늘은 아빠는 한없이 기쁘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언제나 국민적이고 힘차게 살아갈 너에게 아빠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지금처럼 하면 된다 는 것이다. 너는 지금까지 잘해왔고 더 잘할 것이다. 그게 아빠의 믿음이다. 볼수록 예쁜 며느리 지연이 예쁘고 곱게 자라 아들이 짝이 되어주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 공없이 이렇게 훌륭한 딸을 얻었으니 내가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이젠 우리도 줄 수 있도록 애쓰자. 어려워하지 않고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마. 너희로 하여 밝아지고 너희로 하여 내 이웃이 함께 웃으면서 살아갈 세상. 너희 아버지라는 게 이처럼 기쁠 수가 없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자. 나의 바람은 오직 하나, 너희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난 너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으련다. 사랑한다는 말로 다 표현할 수는 없다. 너희는 나의 가슴에 영원히 머물러 있을
어.
아름다운 풍경이다. 며느라, 아들아, 우리 함께 행복하자.
확인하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어, 안 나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결혼식이 신랑 신부가 많은 분들 앞에서 앞으로의 인생길을 다짐하는 자리인 만큼 어떻게 만났고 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는지의 과정과 그런 시간들을 진솔하게 소개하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다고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연락이 오는 거예요. 지연아, 너 소개 받아볼래? 그래가지고 네, 받을게요.
너무 일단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아, 진짜 잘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꽃을 미리 딱 준비를 해놨고
차를 태우러 왔는데 되게 떨렸어요. 그 문 여는 순간까지.
되게 따뜻해 보이고 뭐 귀엽기도 했고 되게 착해 보이고 반했던 것 같아요.
오빠가 이제 웃으면 되게 눈이 없어지는데 되게 수줍수줍하게 웃는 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딱 준비된 꽃을 중간쯤 딱 줬는데 그때 이제 표정이 많이 풀리면서
오빠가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뭔가 고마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됐다. <laughs> 다행이다.
눈에서 그게 보였어요. 아, 나를 되게 마음에 들어하고 있구나.
왠지 이 여자와 결혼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Don't worry about me, I'll be just fine. I know you're gone, but not for long. You'll be back someday.
좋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같이 얘기했는데 되게 편했어요.
되게 대화가 잘 통했던 것 같아요. 카페에서 뭐 음악 얘기도 많이 했고
과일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과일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깎아먹는 과일은 안 좋아한다. 오빠가 딱 보고 듣더니만 자기가 되게 과일을 잘 깎는다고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거예요.
저와 너무 닮은 모습이 너무 많고 저의 이상형이랑 되게 가까웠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한다면 이런 남자하고 결혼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벌써 2시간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페 주인이 종료 시간 다 됐으니 나가셔야 된다.
옮겨서 얘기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케이 하고.
그때 저는 아, 나에 조금이라도 호감이 가더라고요.
마셔보고 표현을 되게 잘해줬어요. 저랑 아직 사귀지도 않는데
처음 느낌이 너무 좋았고 그 느낌이 변하지 않았어요.
제가 어떤 얘기를 하면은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더 끌렸던 것 같아요.
얘는
네, 그럼 정말 그 카페에 가서 고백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화질이 안 좋아서, 응?
제대로 웃지도 못하고 <laughs> 진짜 그게 느껴졌어요. 딱 보고 아, 되게 뭔가 떨려하고 있구나.
이제 마지막에 카페에서 해가 거의 질 때쯤
큰 핑크 색깔 안개꽃을 들고 이제 와가지고
평생 네 편은 되어줄게 라고 하니까 지연이도 되게 쑥스러워했어요. 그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고맙다.
헤어지고 나서.
오빠가 이제 자기 전에 톡을 보내줬어요. 지연이가 옳은 선택을 하는 것을 믿을 수 있게 최선을 다했다. 잘해줄게.
이걸 놓치지 말고 이어서 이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뭐 먹고 싶다고 얘기하기 전에 제가 먼저 먹고 싶다고 얘기하고, 뭐 맛있겠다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먼저 맛있겠다는 얘기하고, 닮은 부분이 너무 많아서 평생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짝꿍이라고 생각을 했죠.
어?
너무 처음부터 잘해주고 다정하게 해주고 막 이것저것 사주기도 하고 행복하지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욕 먹어.
불타오다가 확 식어버릴까 봐.
흔들려고.
그러니까 오빠가 그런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 안 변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안 돼.
계속 연애를 하는데 정말 더 표현을 해주면 해줬지?
어?
진짜 줄어들진 않은 거예요. 오빠는 변하지 않는구나.
항상 난 오빠 편이야. 오빠하고 나는 오빠한테 갈 거고 오빠 곁을 지킬 거야 라고 항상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점이 저는 가장 컸고,
오빠랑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평생 같이 해도 매일매일 행복하게 재밌게 잘 살 수 있겠구나.
저거 안 너 저거 안 왔네? 봐봐.
오빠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니까 우리 이제 결혼해서도 알콩달콩 재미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해.
지금처럼 서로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 사랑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자, 신부의 오랜 친구 김성훈 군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많이 떨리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기 위해서 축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먹먹해가지고 지금. 아, 제가 울고 났네. 잘 가라.
너를 만나고 세상이 모두 변했어. 의미 없던 하루가 소중해졌으니 그냥 길을 걷다가도 괜히 웃음이 나와 나의 하루 웃은 것 같아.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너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너의 세상이 하나 가득했어. 나의 계절은 항상 따뜻했어. 더는 무엇도 바라지 않아. 지금처럼 나를 곁에 있으면 좋은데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넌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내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토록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 소녀의 영원토록 너의 두 손 놓지 않을게. 고마워 한없이 내게 감사히 두 번 다시는 없을 날이 너에게 그대가 걷는 이 길이 들먹임이 즐거워 말하고 싶어. 이 길의 끝에 서서 너라서 정말 고마웠다고. 정말 고마워.
감사합니다.
손을 벌벌 떨면서 열심히 노래를 불러주신 우리 유튜버 김성우님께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신부님을 건강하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길러주신 우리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그럼 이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자, 우리 신랑분 너무 기특하지 않습니까? 신부분 가족에 새로 기특한 아들이 하나 생겼다 하시고 네, 큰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 건들지 말라. 내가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동안 신랑님을 건강하고 늠름하게 길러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그럼 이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랑 부모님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모든 걸 다 갖춘 며느리는 이 세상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가서 꼭 안아주십시오. 자, 다음은 바쁘신 가운데 그리고 지금 코로나라는 큰 문제가 있는 지금 시국이죠. 그 시국을 뚫고 목숨을 걸고 이렇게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